오늘은 와이제이엠게임즈에 대해서 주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와이제이게임즈의 경우에는 최근에 중국 관련주의 이슈와 더불어서 게임 관련 그리고 코로나19와 더불어 집에서 게임하는 가정이 늘어나면서 게임 관련주가 인기가 있는데요. 기업 실적 분석을 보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적자를 유지하고 있고 실적은 그렇게 좋지 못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실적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기관 순매매 거래량을 보게 되시면 최근 들어서 급등한 사례가 여러 번 나왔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거래량 또한 엄청나게 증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계속적으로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다가 최근에 다시 방향을 틀면서 우상향으로 계속 유지하면서 급등한 사례를 보았는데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유지한 상태에서 방향을 틀어서 매수 신호를 개인이 잡기 힘들기 때문에 오토머니와 함께하면은 매수와 매도 시점을 쉽게 잡아줄 수 있어서 주식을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